헤어의 완성은 머릿결이죠. 두피까지 생각하는 휴에코 샴푸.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거 하시려고 오셨나요?
<laughs> 아, 저 붙임머리 하려고 왔어요.
지금 일단은 머리 색깔이 이제 좀 투톤이에요. 뿌리가 많이 자란 상태이고, 그 다음에 밑에도 약간 컬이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곱슬도 지금 뒤에 보면 반곱슬보다는 좀 더 많이 있는 상태이거든요.
어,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모량이 좀 작아서 모발이 약해요.
네.
그래서 이런 모발들은 이제 붙임머리 하실 때 약간 이제 주의사항은 필요해요.
음.
샴푸나 이렇게 관리할 때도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되긴 하는데, 기장은 혹시 어느 정도를 원하시나요?
음. 어, 지금 짧으니까 좀 길게 하고 싶은데, 한 뭐 가슴까지?
네. 아, 그 정도 길이는 한 십팔 인치면 충분히 하실 것 같고요.
음,
뿌리는 많이 자랐으니까 붙임머리 한 상태에서 뭐 염색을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네. 음.
가능은 하신데.
어,
그래서 지금 미리 염색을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깔끔하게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곱슬이나 이런 것들은 또 같이 매직도 진행을 해서 최대한 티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붙임머리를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이왕 하는 거 한 번에 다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네네. 음, 음. 어, 네, 저도 좋아요.
네, 그럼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라본헤어 모토리입니다. 붙임머리 하기 전에 앞서 먼저 염색과 매직을 해야 했는데요. 뿌리가 많이 자라있고 중간중간 얼룩이 있어서 최대한 톤을 맞춰야 할 것 같아요. 또한 반곱슬이기도 하고 밑에는 컬까지 있어서 매직을 진행한 다음 붙임머리를 시작하였습니다. 모발이 얇고 숱이 없는 분들은 붙임머리 걱정을 많이 하시겠지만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닦기 붙임머리 자체가 부작용이 전혀 없거든요. 접착제를 사용하지도 않고 순수 손으로 닦는 방식이기 때문에 쉽게 붙일 수 있고 제거도 편한데요. 이러한 이유로 닦기 붙임머리이면서 천연생모를 사용하는 곳들은 리터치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라본헤어 역시도 최소 일 년의 유지기간을 보장하고 있는데요. 중간에 붙이다가 제거를 한다 해도 일 년 안에는 언제든지 오셔서 다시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라본헤어에서 하신 분들 중 한 번만 붙임머리 하신 분들은 없습니다. 관리 방법에 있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라본헤어에서는 붙임머리 하신 분들께 두피의 건강과 머릿결까지 동시에 좋아지는 헤어 샴푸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단 일 퍼센트라 할지라도 두피가 받는 스트레스를 없애기 위함인데요. 항상 건강하게 오랜 기간 유지할 수 있도록 제품 선택도 깐깐하게 하고 있습니다. 라본헤어 닦기 붙임머리의 장점이라면 매듭이 작다는 것인데요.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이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배김은 당연히 없고 두상의 커짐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샴푸할 때에는 린스로 헹군 다음에 두피만 샴푸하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불편하고 손도 많이 가고 찝찝하기까지 할까요? 하지만 라본헤어는 머리를 숙여서 샴푸할 수 있기 때문에 평상시 하던 대로 관리하면 되는데요. 이것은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 한답니다. 진짜 편하고 관리가 쉽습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붙임머리가 왠지 불편할 것 같은데 직접 해보신 여자분들은 불편한 게 하나도 없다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직접 머리를 길러서 붙여봐야 할까봐요. 오늘도 라본헤어를 믿고 방문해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라본헤어 모토리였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붙임머리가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붙임머리 하는데 붙임머리만 하지 않고 매직도 하고 염색도 같이 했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된 것 같고요. 지금 고객님 모발 자체가 굉장히 얇고 그 다음에 숱도 없었기 때문에 어, 너무 이렇게 무겁게 붙여드리기보다는 최대한 가볍고 자연스럽게 붙이는데 초점을 뒀고요. 어, 지금 붙임머리 하고 나니까 훨씬 더 예쁘고 여성스럽게 이게 변신을 하신 것 같아요. 오늘 붙임머리 하신 소감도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붙임머리 처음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머릿결도 좋고, 네, 너무 예뻐요. <laughs>
네, 이렇게 붙임머리 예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라본헤어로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
Flying on the road, laughing, moving at a speed of a hundred miles. The blue of the horizon is all we see. Now fly with me, we're floating on the wind, smashing all the little fears that can stop a ride. The skies without cloud, it's all we see. Now fly with me, no, we don't do it for flying on the road, laughing, moving at a speed of a hundred miles. The blue of the horizon is all we see. Now fly with me.